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 여파가 열흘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재로 피해를 본 주민들이 공장 이전까지 요구하고 있고 경찰 수사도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취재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수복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지금까지 나온 한국타이어 대전공장 화재 피해 상황 먼저 정리해볼까요?
네, 지난 십이일 밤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각이죠. 한국타이어 대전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불은 화재 발생 나흘째 되는 날 아침 오십팔 시간 만에 진화됐습니다. 그 사이 공장 한 동이 모두 탔고요. 물류창고에 있는 타이어 이십일만 개도 타버렸습니다. 당시 초속 삼에서 오 미터의 북서풍 바람으로 유독물질을 머금은 연기가 인근 아파트 단지에 그대로 덮쳤고요. 수압 폐수가 인근 하천과 금강으로 흘러내리기도 했습니다. 어, 화재가 발생한 제이 공장의 경우 다시 지어야 하는데 작업, 어, 직원들은 언제 작업이 재개될지, 어, 향후 계획이 막막한 상태고 회사 측도 뚜렷한 답변을 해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동안 이게 한꺼번에 불길이 번졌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게 좀 사실과 좀 다르다고 하던데요. 이 자체 진화에 나섰다가 직원들이 이제 일일구에 신고하지 않고 실패하면서 이 골든타임을 놓쳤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어떤, 어떤 얘기입니까?
네, 맞습니다. 먼저 시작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타이어를 틀에 놓고 열과 압력을 가해서 최종 모양을 만드는 공정, 이 공정을 바로 가류 공정이라고 하는데 이게 제이 공장 지하 일 층에 있었고요. 열두 번째에서 열네 번째 생산 라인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 처음에 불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것으로 보고, 어, 보입니다. 어, 경찰이 화재 발생 장소에서 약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어, 씨씨티비를 들여다봤는데 처음엔 연기만 피어올랐고요. 화재 신고 삼십오 분 정도 뒤에야 불꽃이 보였다고 합니다. 화재가 급속도로 번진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엔 한국타이어 직원들이 자체적으로 불을 끄고자 했습니다. 일 층에서 소화전을 끌어다가 불이 발생한 지하 일 층으로 뿌렸고요. 불이 감지돼 스프링클러도 정상적으로 작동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처음 오 분간 진화에 실패했고 결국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어, 화재를 처음 발견한, 아, 발견한 지 십육 분 만에야 어, 대전소방본부 소속 소방대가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어, 소방 전문가들은 이 때문에 화재 발생 직후 오 분이 조기 진화를 위한 골든타임인데 이 골든타임을 놓쳐서 피해도 커졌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수복 기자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 늑장 대응을 하다가 화를 키웠다 이런 지적을 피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지금 화재 원인을 포함해서 경찰 수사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아직까지 불이 난 건물의 잔해를 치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 발생 지점에서의 감식과 화재 조사를 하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경찰은 현장 작업자와 소방관계자 등 한국타이어 직원 열두 명을 상대로 이미 조사를 벌였고요. 이 과정에서 기름 찌꺼기나 타이어 찌꺼기가 쌓인 부분이 불의 매개가 될 수 있다는 작업자 진술을 확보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퓌, 퓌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타이어를 찌고 만드는 과정에서 각종 중금속이 포함된 미세한 입자들이 배출되고 근처에 쌓이게 되는데요. 어, 이게 화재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경찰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하루 전 금산 공장에서도 피해는 적었지만 화재가 났던 점을 미뤄볼 때 경찰은 방화나 실화의 가능성도 열고 어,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경찰은 감식과 화재 조사를 포함해 정확한 원인이 나오기까지는 적어도 석 달 이상 걸려, 석 달 이상은 걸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민들 얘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이천십사 년에 발생한 그 대형 화재를 포함해서 이제 잊을만 하면 이런 대형 화재가 터지다 보니까 이 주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분통 터질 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는 아예 이 대전 공장을 이전해달라 이런 요구까지 나오고 있다면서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 이천십사 년에도 같은 장소에서 불이 발생했습니다. 당시에는 산이 있는 북쪽으로 바람이 불어서 상대적으로 피해가 적었다면 이번엔 바로 인근 아파트 단지 방향으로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유독물질이 다량 함유된 연기가 그대로 아파트에 노출됐습니다. 어제 주민 백여 명이 공장 앞으로 몰려가서 집회를 열기도 했는데 이 자리에서 주민들은 한국타이어가 헬프데스크를 운영하는 것 말고는 별다른 조치가 없었다고 토로했고 반복된 화재에 이젠 지쳤다면서 공장 이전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주민들은 소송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현재 대전 변호사에서 무료 법률 상담을 진행 중이니까 피해 주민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빠른 시일 내에 화재 원인이 좀 밝혀지고 또 피해 보상도 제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수복 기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